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삼 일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푸틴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진행됩니다. 북러 정상회담은 시작 전부터 많은 언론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지각대장으로 유명합니다. 그런 푸틴 대통령이 무려 삼십 분이나 일찍 나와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맞이했습니다. 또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방문하는 곳곳마다 푸틴 대통령은 의장대가 사열받게 하기도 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보여준 모습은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런 모습이 가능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외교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자주외교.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대미 외교를 표현하는 단어 강대강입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우리의 국권을 수호하는 데서는 한치도 양보하지 않을 우리 당의 강대강, 정면 승부의 투쟁 원칙이라며 미국의 위협에 강대강으로 대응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미국은 대북 제재와 침략을 가정한 전쟁 훈련을 진행해 북한을 자극했습니다. 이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어떤 세력이든 우리 국가의 근본 이익을 침탈하려 든다면 우리 핵무력은 의회의 자기의 둘째가는 사명을 결단코 결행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라며 이천이십이 년 핵무력 법제화를 공표했습니다. 이후 미국이 한반도의 핵전략 무기를 상시로 배치하고 한미일 삼각 동맹을 강화하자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미국의 위협에 맞서 이천이십삼 년 핵무력 강화 정책의 헌법화를 선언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강대강 원칙에 결국 바이든 정부는 북한의 조건 없는 대화를 바란다며 일방적인 제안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미국이 진실한 행동으로 보이기 전까지는 대화하지 않을 것이라며 단호하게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북한의 전승절을 맞이해 러시아 쇼이구 장관, 중국 리홍중 부위원장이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함께 열병식에 참가합니다. 열병식에 중국과 러시아의 주요 인사들이 나란히 서서 관람한 것은 이번이 최초입니다. 하지만 세 나라의 관계가 원래부터 좋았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엔 안보리는 대북제재 결의안을 네 건이나 통과시켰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도 동의하며 미국이 주도하는 대북제재 결의안에 편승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이 화성포 십오형 발사와 핵무력 완성을 선언하고 북중, 북러 정상회담을 이어가면서부터 관계가 변화합니다. 이천십팔 년 북미 정상회담 직전 차이나 패싱 논란이 있었을 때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중국에 방문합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첫 해외 방문이자 칠 년 만에 북중 정상회담이 전격적으로 열린 것입니다. 정상회담 이후 북한과 중국은 급속도로 가까워집니다. 일 년 반 사이에 다섯 차례나 정상회담이 열렸고 이천십구 년 중국 시진핑 주석이 십사 년 만에 북한을 방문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북한의 전승절을 맞아 시진핑 주석은 친서에서 칠십 년 전 중국인민지원군은 조선인민군과 함께 항미원조에 위대한 승리를 거뒀고 피로써 위대한 전우애를 맺었다라며 국제 정세가 어떻게 변하든 북한과의 관계를 유지, 발전시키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북러 관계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 중에 북한은 도네츠크, 루간스크 인민공화국을 정식 국가로 인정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쇼이구 러시아 국방부 장관은 북한의 전승절을 맞아 평양을 방문합니다. 마체고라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는 북한은 조건 없이 러시아 편을 들어주었다. 크림반도와 돈바스, 노보로시아 지역의 러시아 귀속을 인정했고 대러 제재에 반대 투표를 했다라며 북한의 전승절을 맞아 북한 지도자에게 직접 감사를 전하고 싶은 열망이 쇼이구 장관 방북의 주된 동기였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첨단 무기들을 직접 소개하며 열병식을 함께 관람하고 러시아 대표단을 위해 연회를 열어줬습니다. 북러 정상회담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푸틴 대통령에게 북한은 제국주의에 맞서 싸우는데 함께할 것, 앞으로도 언제나 반미자주 전선에서 러시아와 함께 있을 것임을 이 기회를 빌려서 확언하는 바다라며 러시아와 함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유엔 총회에서 장쥔 유엔 주재 중국 대사는 한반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제재 압박의 낡은 방식을 폐기해야 한다 라며 미국의 대북 제재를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북러 정상회담 이후 북한이 자제성을 발휘했음에도 불구하고 대북 제재가 완화하기는커녕 미국과 그의 동맹국이 새로운 협박을 하며 불법적인 독자 제재를 추가로 가했다라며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을 강하게 비판하고 북한의 편을 들었습니다. 이렇듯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북한의 외교가 중국과 러시아를 반제 자주전선으로 이끈 것으로 보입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미국과 서방의 패권 전략에 반기를 든 국가들과의 연대를 가일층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며 반제 자주의 기치를 높이 들고 세계 자주화 위협을 실현하기 위하여 적극 투쟁하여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반제 국가들이 하나로 뭉쳐 세계 자주화를 이뤄가자고 제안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자주외교였습니다.